스물두 살, 한창 빛나야 할 나이죠. 그런데 이 젊은 여성의 눈물 속에는 도대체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한 가족의 보이지 않는 슬픔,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진 정말 가슴 아픈 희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스물두 살 신영 씨입니다. 상담이 시작되기도 전에, 정말 말 한마디 꺼내기도 전에 그녀는 눈물부터 터트려요. 그런데 그 슬픔의 이유를 선뜻 설명하지 못하는 거죠. 도대체 무엇이 그녀를 이토록 힘들게 하고 있는 걸까요? 상담사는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아니, 왜 아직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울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은요, 그냥 단순히 눈물의 이유를 묻는 게 아니에요. 그녀가 지금까지 혼자서 짊어져 온 그 삶의 무게를 암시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상담사의 눈에 비친 신영 씨의 얼굴은 스물두 살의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깊은 절망감이 어려 있었죠. 마치 화사한 분홍빛 얼굴 위에 짙은 먹구름이 확 드리운 것처럼 그녀의 젊음은 보이지 않는 무게에 완전히 짓눌려 있었던 겁니다.
그녀의 눈물을 이해하기 위한 열쇠는 바로 가족 안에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이 가족의 숨겨진 구조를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족 구성을 한번 볼까요? 여섯 식구. 뭐 언뜻 보면 평범해 보이죠. 하지만 이 가족의 내면에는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돌봄의 무게가 존재합니다. 특히 중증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두 남동생, 이 존재가 가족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두 남동생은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밥 먹는 거, 씻는 거, 화장실 가는 것까지 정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누군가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한 거죠. 이게 바로 이 가족의 매일매일의 일상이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어머니에게 필요한 지원은 뭐 남편 아니면 사회복지 서비스 이런 것들이었어야 맞겠죠. 하지만 현실은 어땠을까요? 그 모든 빈자리를 바로 큰딸 신영 씨가 전부 다 채우고 있었던 겁니다. 그녀는 그냥 딸이 아니었어요. 사실상 또 한 명의 부모였던 셈입니다.
어머니가 직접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딸은 제 남편 같아요. 병원에 가야 하는 것처럼 급한 일이 생기면 남편이 아니라 딸에게 먼저 연락하는 게 너무나 당연해졌다는 거죠. 이게 딸에 대한 깊은 의존과 신뢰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딸의 어깨에 얼마나 엄청난 책임감이 지워졌는지를 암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런 비정상적인 구조는 대체 어떻게 이렇게 단단하게 굳어진 걸까요? 신영 씨가 자신의 젊음을 어떻게 희생해야만 했는지, 그녀가 포기해야 했던 그 선택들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요, 신영 씨의 삶이 어떻게 평범한 궤도에서 벗어났는지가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특히 어머니의 제안으로 시작됐다는 저 홈스쿨링, 저게 결정적이었어요. 그녀를 학교라는 사회로부터 완전히 단절시키고 집이라는 공간과 돌봄이라는 역할에 완전히 묶어두는 계기가 되어버린 거죠.
상담사는 이 상황을 아주 냉철하게 분석합니다. 어머니는 이를 통해서 이 힘겨운 현실에서 벗어나려고 했고, 그 과정에서 딸의 삶이 일종의 재물이 희생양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건 어머니의 자유를 위해서 딸의 인생이 말 그대로 소비되어 버린 정말 가슴 아픈 역설이죠.
이 가족의 비극은요, 단순히 개인의 문제라고만 볼 수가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상황을 구조적 덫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구조 자체가 개인을 꼼짝 못하게 옥죄는 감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 구조적 덫의 가장 무서운 점이 바로 이겁니다. 가족 안에서 정해진 역할을 벗어나는 것 자체가 마치 가족을 배신하는 끔찍한 범죄처럼 느껴지게 만든다는 거죠. 신영 씨에게 자신의 삶을 꿈꾸는 건 곧 가족에게 죄를 짓는 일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성격 검사 결과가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줍니다. 신영 씨의 인내력과 참을성 점수가 글쎄, 어머니보다도 훨씬 더 높게 나타난 거예요. 이건 그녀가 얼마나 오랫동안 자기 감정을 억누르면서 이 모든 상황을 견뎌왔는지를 보여주는 객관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스물두 살 신영 씨의 심리 프로필이요. 마치 수십 년의 세월을 더 살아낸 중년 여성의 그것과 똑같이 나온 겁니다. 그녀의 마음은 이미 자기 나이를 잃어버린 채 너무 일찍 늙어버린 거죠.
이 냉혹한 현실 앞에서 상담사는 이 가족의 균형을 어쩌면 송두리째 흔들 수도 있는, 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단 한 가지 제안을 건넵니다.
제가, 제가 나가면 우리 집에는 무슨 일이 생길까요? 이게 바로 신영 씨의 절망, 가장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질문입니다. 자신의 자유가 곧 우리 가족의 붕괴를 의미할지도 모른다는 그 끔찍한 두려움 말이죠.
상담사는 신영 씨가 스스로에게 차마 내리지 못했던 그 허락을 아주 명확하고 단호한 언어로 대신 내려줍니다. 이건 명령이 아니에요. 그동안 꽁꽁 묶여있던 족쇄를 끊어주는 일종의 해방선언이었던 거죠.
여기서 해결책은 가족을 버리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한 방식으로 가족을 돕기 위해서 먼저 자기 자신을 구하라는 거죠. 물리적으로 독립하고 경제적으로 자립해서 죄책감이 아니라 진짜 사랑으로 가족을 지원하는 새로운 관계를 맺으라는 겁니다.
어머니의 이 가슴 아픈 말 속에 모든 갈등이 다 담겨 있습니다. 딸이 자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정말 진심 어린 사랑일 거예요.
그런데 애가 가고 나면 나는 어떻게? 이건 홀로 남겨질 것에 대한 절박한 두려움이죠. 이 두 마음이 지금 어머니 안에서 격렬하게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모든 건 어머니의 용기에 달려 있습니다. 딸을 붙잡고 싶은 그 마음을 이겨내고 그녀가 마침내 자신의 삶을 향해서 날아오를 수 있도록 놓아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어머니가 딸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이 될 테니까요.
결국 신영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묵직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가족을 향한 의무와 나 자신을 지키는 것, 이 둘 사이의 경계는 과연 어디일까요? 우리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어디까지 희생해야 하고 또 어디서부터 우리 자신을 되찾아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의 경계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